테크본색만의 혁신 스타트업 발굴 프로젝트 스타트업 히어로. 기술력과 아이디어를 갖춘 스타트업을 찾아서 가치 분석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모실 스타트업이 테크 세상의 히어로가 될 수 있을지 여러분도 함께 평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하실 투자 전문가 유니콘 엔젤 투자클럽의 김진아 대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그 IoT까지 결합된 메디텍 스타트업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의 평가 기준 어떻습니까?
오늘의 평가 기준은 물론 혁신적인 기술성을 갖고 있는 업체로 보이고요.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시장 내에서 얼마나 새로운 영역을 만들어갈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지 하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IT 기술과 의학을 접목해서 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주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인데요. 스마트 메디칼 디바이스의 문찬곤 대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문창곤입니다.
네, 그 자체 개발하신 스마트 의료기기를 통해서 이미 스위스 제네바 발명전의 금메달, 그리고 미국 피츠버그 국제 발명전의 특별상을 수상하셨다라고 또 들었습니다. 이번에도 또 CES 박람회 등의 많은 해외 전시회를 참여하셨다고 들었는데 스마트 메디칼 디바이스 어떤 회사인가요?
이름 그대로 스마트 의료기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저희 같은 스마트 기기, 그 다음에 IT 인력들과 그 다음에 메디컬 닥터, 의공학 교수님들이 같이 조인된 그 전문 스마트 기기를 개발, 제조, 유통까지를 좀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그 대표 제품을 보니까 저주파를 이용한 가정용 치료기 제품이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닥터 뮤직 3라는 이름이 맞죠? 어떤 기술력이 들어가 있고 어떤 효과를 좀 만들어주는 제품인지 직접 좀 보여주시면서 설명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사람의 몸은 동일 자극에 대한 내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요. 어떤 마사지를 받으러. 처음에 되게 효과가 좋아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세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더 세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주 많이 세게 하셔야 되고, 결국 어느 순간에 효과가 확 떨어져 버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계속 같은 식으로 이렇게 자극을 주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매번 쓸 때마다 다른 파형이라면 그런 내성에서 훨씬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건 음악이에요. 음악의 비트나 리듬에 따라서 만든다고 하면 우리는 1년 내내 같은 음악을 듣는 사람 아주 드물거든요. 그러다 보니 매일 새로운 음악들이 나오고 매일 새로운 음악을 들으면서 매일 새로운 저주파를 치료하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성에 대해서 훨씬 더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었고요. 처음에 치료 효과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뮤직 싱크 기술을 했는데 실제로 쓰시는 분들은 재밌대요.
재밌고 지루하지 않아서 그래서 저희가 마케팅 <laughs> 포인트는 좀 fun으로 좀 가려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공인된 인증 이런 것들을 받아야지 우리나라는 유통이 가능할 텐데 이미 받으셨나요? 네.
아, 예. 일단은 지금 이게 무선이지 않습니까? 무선, 그러니까 스마트폰 연동 무선 저주파 치료기기는 글로벌하게 필립스하고 저희밖에 인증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한국, 당연히 한국 회사니까요. 그 다음에 미국 FDA, 유럽 CMDD 전부 다 의료기기 인증 받았고 지금 현재 일본 후생성 인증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까다로운 정말 인증을 통과한 만큼 제품 신뢰도도 확보를 하신 것 같습니다. 뭐 쉽게 얘기하자면 그런 거잖아요. 우리 저주파 치료가 약간 다르긴 하지만 마사지를 받을 때 뭔가 마사지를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하는 뭐 그런 효과랑 비슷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도 정말 이게 좀 재밌고 펀한 요소도 느꼈을 것 같은데 실제 소비자들의 반응도 비슷한가요?
기본적으로 저주파 치료기를 갖는 안 좋은 게 있어. 나 이거 써봤는데 너무 불쾌하고 나 이거 지루해서 싫었어. 대부분의 젊은 분들이 삐고 다쳐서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참고 받으세요. 저희가 원하는 건 참고 받는 게 아니라 치료 과정도 조금 재밌으면 좋잖아요. 그다음에 좀 더 예쁘면 가지고 다니고 또 누가 봤을 때도 좀 이렇게 좀 숨기고 싶은 게 아니라 좀 자랑하고 싶고, 그래서 저희는 좀 자랑하고 싶은, 그다음에 좀 더 재밌고 편한 제품을 설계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제품 출시도 앞두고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실제 국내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서 약 400%의 어떤 초과 달성을 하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들었는데 이건 어떤 제품인가요?
예, 예. 올해 출시하는 거는 다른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저주파 기술을 다른 쪽으로 좀 접목하자 해서 가장 많이 지금 집중돼 있는 게 사실 트레이닝이고 또 그 트레이닝을 도와주는 게 EMS라는 기술입니다. EMS는 저주파의 또 다른 기술인데 치료용 저주파는 TENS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운동용 근육 강화용 저주파는 EMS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런 EMS 제품들 어차피 저희가 다 할 줄 아는 기술이니까 그걸 출시하게 됐고요. 그래서 기존의 제품의 조금 문제점이나 부족한 부분을 좀 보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사실 저도 홈쇼핑에서 이게 보다가 비슷한 제품을 산 적이 있었었는데
사실 유사한 제품들이 시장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 대비해서 어떤 차별성 그리고 우리만의 어떤 경쟁력이 어디에 있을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말씀 주신 대로 기존에 홈쇼핑에서 많이 나왔던 제품들의 가장 큰 불만이 일단은 모델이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되게 효과가 있어 보이는데 나한테는 전혀 효과가 없다예요. 사람마다 다 틀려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아주 근육량이 큰 스포츠 스타도 아니고 아주 몸매가 좋은 정말 예쁜 사람도 아닌 그냥 일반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들도 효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달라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근육은 남자 여자가 틀려요. 남자의 호르몬 분비가 다르고 여자의 호르몬 분비가 다르고 근육결이 아예 다릅니다. 기본적으로 EMS는 몸에 전기 자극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근육을 강제로 수축 이완을 하고요. 그걸 다짜고짜 하게 되면은 피부 발진부터 근육 뒤틀림, 경련 되게 다양한 문제들이 생겨요. 그래서 많은 제품들이 사실 그런 트러블을 만들어서 시장에 퇴출됐거나 엄청나게 많은 클레임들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의료기기 회사고 저희가 출시하는 제품은 의료기기든 아니든 의료기기 수준의 세이프티를 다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효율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를 들면 윗몸 일으키기라면 상하 운동을 하죠. 그 다음에 좌우로 운동 트위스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크로스핏이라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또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 운동들이 정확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다짜고짜 TV 보면서 아무것도 안 하니까 효과가 있다. 사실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좀 많은 불신들이 생기거든요. 아주 약간의 근육 운동을 하면 그걸 극대화시켜주는 게 EMS 운동이지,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으니까 저절로 살 빠져요. 사실 세상에 그런 일은 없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게 사실 의료기술에서는 이미 다 쓰이고 있던 기술입니다. 근데 이걸 전자회사들은 다 구현을 못하다 보니까 그거의 일부만 구현해서 극단적인 효과가 있는 것처럼 표현했고요. 저희 같은 메디컬 회사는 그냥 원래 하던 거니까 그냥 쭉 만드는 건데 그게 너무 비싸요. 그래서 실제로 트레이닝 샵들에 보면은 거의 몇 천만 원대 장비들입니다. 몇 천만 원대 장비들 사실 집에 하나씩 놓기 상당히 <laughs> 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일반인이 구매할 수 있는 가격선으로 좀 맞추는 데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저주파 의료기기 하면은 좀 약간 고정관념이 있었었는데 보통 노인분들이 사용하시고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오늘 굉장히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 헬스케어, 스마트 의료기기 분야의 시장 규모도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이 시장 규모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또 이렇게 매출을 올릴 수 있을지 이런 잠재력 부분도 궁금합니다.
해외 시장은 약 20조 정도의 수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또 그 기술을 가지고 헬스케어로 넘어갔을 때는 거기에 공이 두 개가 더 붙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그냥 제품, 그냥 말씀드렸던 EMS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들이 보통 1,000억대 매출을 가지고 있어요. 한 개 회사들이. 그러니까 전체 시장은 그보다 훨씬 더 크고요. 그래서 저희도 저주파 기술로 의료용을 충분히 검증을 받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전자회사가 아니라 의료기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술을 기반으로 좀 더 안정적이고 큰 시장으로 나가는 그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 메디칼 디바이스는 의료인이 같이 조인된 의료기기 회사고요. 그러면서 헬스케어로 영역을 넓혀서 좀 더 넓은 시장으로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매출도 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매출 성과 어떻습니까?
많은 스타트업들이 초기 매출들에 대해서 사실 말하는 거 되게 부끄러워하고 저도 사실 <laughs> 부끄럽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 재작년에는 약 4억 정도 했고요. 작년에는 8억 정도 했고요. 올해는 아마 한 20억 정도 할 것 같습니다.
네, 스타트업이 그래도 이렇게 몇십억 이렇게 얘기가 나온 것만으로 저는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네, 건강에 대한 관심사가 국적을 초월하잖아요. 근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확대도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매출도 해외 시장을 또 적극적으로 진출하다 보면은 그게 정말 몇백억대가 될 수도 있을 텐데 해외 시장 진출 전략은 어떻게 가지고 계십니까?
지금 현재 의료기기 회사는 인증이 나지 않으면 유통 자체가 불법이고 수출입이 아예 안 됩니다. 저희는 작년 11월에 FDA랑 유럽 인증이 다 끝났고요. 그래서 올 초부터 샘플 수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큰 금액은 아니고 많은 스타트업들이 우리 인증 났으니까 대박 날 거야. 저도 사실 처음엔 그랬는데 이게 점차적으로 확대되고 있고 저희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도 이제 매장 몇 군데 해보고 확대하고 있고 이렇게 조금씩 넓혀가고 있고요. 유럽도 국가별로 약간 소득 수준이 있는 스칸디나비아나 뭐 독일이나 뭐 영국, 프랑스 이런 쪽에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생활 속에 있는 의료기기라는 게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게 좀 해결이 되고 삶의 질을 높일 때 좀 더 많이 필요한 기기이기도 합니다.
예.
사업 확장을 위해서 또 다른 어떤 제품들에 대한 개발 계획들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예, 해마다 계속 이제 프로덕트들이 하나씩 계속 출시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가장 집중하고 있는 건 지금 EMS 트레이닝입니다. EMS 트레이닝이어서 지금 현재 1차 크라우드 펀딩에서 약 400%가 조금 넘게 나왔고 아마 빠르면 다음 주 정도에서 2차 크라우드 펀딩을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구매했던 고객들이 그러니까 저희가 시장에서 다른 부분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을 때 차라리 그냥 크라우드 펀딩으로 좀 먼저 만나게 해달라는 요구사항이 워낙 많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복부 모듈이 먼저 발표가 됐고 복부 모듈이 아마 다음 주부터 배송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배송이 완료되면 저희는 바로 팔, 다리 하는 바디 모듈이 바로 나갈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추석 전후 정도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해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로 좀 말씀드리면 저희가 의료기기 회사인데 되게 특이한 거 <laughs> 많이 해요. 그래서 치매 어르신들용 좀 슈즈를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현재 그 고양시 치매 안심센터 KT와 그 다음에 치매 안심센터 같이 해가지고 지금 시범 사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한테 지금 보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그냥 편하게 신발만 신고 다니시면 돼요. 그러면 자녀분들 또는 기관에서 어르신들이 어디 계시는지 언제든지 알 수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치매가 국가적인 문제로 떠오른 만큼 그 사업도 상당히 좀 주목을 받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스마트 의료기기 스타트업이 인 만큼 아마도 이제 인증 이런 것들 받으면서 힘드신 부분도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이런 부분이 좀 개선돼야 되겠다. 우리나라 뭐 정부에 좀 하고 싶은 제언이나 뭐 이런 경험담 있으십니까?
의료기기 스타트업을 하신다는 분들이 되게 많이 찾아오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모 창업보육센터에서 시작을 했고요. 거기에 의료기기를 하신다고 하는 팀이 약 98개 정도로 제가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인증난 회사가 저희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laughs> 사실 일반 스타트업보다 더 인증이 좀 까다로운데 일단 기본적으로 인증 자체를 받기 위한 과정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리고 그걸 갖추는 것도 힘들고요. 일단 의료기기는 무조건 자체 생산입니다. 인증을 위해서 인증을 위한 공장을 설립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스타트업이 공장 짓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의료기기를 하려면 내 공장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또 스마트 기기랑 연동한다 그러면 인증 사례가 워낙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했으니까 따라간다 뭐 이러면 되게 좋잖아요. 저희 같은 사례는 딱 하나 필립스가 있는데 필립스가 저희한테 인포메이션 줄 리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저희가 각개전투로 그냥 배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증 제출하고 페일하면 열심히 물어보면 왜 페일 시켰는지 알려줘요. 그럼 그거 보완해서 또 가면 또 왜 페일된지 알려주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씩 배워가는 건데, 그래서 가능하면 의료 스타트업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좀 지나고 <laughs> 나서 보니까 그래도 만약에 사명감이나 꼭 이런 목적으로 하신다고 하시면 차라리 의료기기 회사랑 조인하는 게 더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인증을 수행하거나 이미 공장이 있는 회사랑 조인한다고 하면 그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훨씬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정말 이런 메디텍 스타트업들이 좀 귀감이 될 만한 또 좋은 정보 주셨습니다.
<laughs> 예.
최종 평가를 좀 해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 스마트메디칼디바이스 어떤 투자 라운드로 보십니까?
네. 시리즈 A 라운드로 보입니다.
네, 시리즈 A 라운드요. 이게 아직 투자를 안 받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주주분들이 이게 좀 재력이 있다 보니까 시리즈 A를 그냥 패스한 그런 단계로 보이긴 합니다.
네.
최종 기업 가치 얼마입니까?
기업 가치는 300억 정도로 추정됩니다.
네, 300억 굉장히 높은 기업 가치인데요. 어떤 기준이죠?
네네. 우선 뭐 다양한 제품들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 각 제품들마다 시장의 규모를 좀 고려를 했고요. 그리고 현재 아직까지는 뭐 매출 규모가 많이 있지는 않지만 인증 관련된 부분 등 많은 부분들이 지금 진행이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300억 정도의 기업 가치를 추정해 봤습니다.
네, 문 대표님 오늘 평가 들으신 소감과 그리고 더불어 앞으로 목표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저희가 의료 스타트업을 한다고 했을 때 제 지인들이 되게 많이 걱정했습니다. 왜냐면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일들이었고, 그래서 그냥 사실 잘 몰라서 시작을 했습니다. 잘 몰라 시작했고 하다 보니까 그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지나고 이제서야 좀 제품이 알려지고 좀 제품이 인증받고 뭐 소액이긴 하지만 뭐 수출도 되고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대표님들한테 이제 긍정적인 평가도 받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 그리고 행복에 기여하는 세계적인 스마트 헬스케어 회사로 거듭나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두 분 감사드립니다.